혼자 사는 여자만 골라서 죽였다면 믿을 수 있어. 제천에 혼자 살던 30대 여성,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어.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끊겼어. 집에는 투쟁 흔적이. 며칠 후 경찰이 발견한 건 여러 곳에 흩어진 시신 조각들이었어. 잔혹하게 토막이 난 상태로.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일을. 경찰은 단서를 하나하나 추적하기 시작했어. 반드시 잡겠다고. 드디어 유력한 용의자가 나타났어. 이제 체포만 하면 되는데. 그런데 용의자가 죽은 채로 발견됐어. 자살인지 타살인지도 불분명하게 결국 진실은 영원히 알 수 없게 됐어. 왜 그 여성을 죽였는지. 이 사건 이후 혼자 사는 여성들은 모두 공포에 떨기 시작했어. 지금도 어딘가에 혼자 사는 여성을 노리는 누군가가 있을지도 몰라. 이런 사회적 경각심이 필요한 사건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기억해요.